정말 충격적입니다. 수사가 진행될수록 윤석열과 김건희를 옥죄고 있다는 생각, 저만 드는 것은 아닐 겁니다. 장관들이 연일 횡설수설하는 가운데 국방부 관련 증인들이 계속해서 출석하면서 많은 이상한 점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국회 법제사법위원회는 오는 이십일일 채상병 특검법 입법 청문회를 열고 증인 열두 명을 부르기로 했습니다. 이시원 전 공직기강비서관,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 임기훈 전 국가안보실 국비서관, 임성근 전 해병대 일사단장, 유재은 국방부 법무관리관 등이 포함됩니다. 이 중 가장 많은 조사를 받은 증인이 유 법무관리관으로 알려졌습니다. 유 법무관리관은 지난달 십칠일 박 전 단장의 재판 증인으로 나와 이시원 전 공직기강비서관과의 통화 관련 증언을 거부하면서 주목받았습니다. 해당 재판의 녹취록이 언론을 통해 공개되었는데 일부 증언 거부에도 불구하고 청문회 전 되짚어봐야 할 중요한 증언들이 많습니다. 박 전 단장의 변호인은 유 법무관리관에게 정종범 전 해병대 부사령관의 메모 내용을 집요하게 물었습니다. 유 법무관리관은 자신이 장관에게 설명할 때 중간중간 이종섭 장관이 함께 설명을 덧붙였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유 법무관리관은 나는 혐의 사실을 적어서 보내도 되고 적지 않고 보내는 방법도 있다고 설명했을 뿐 수사하면 안 된다고 말한 적은 없다 고 주장했습니다. 이와 반대로 정 전 부사령관은 군검찰 진술을 뒤집어 유 법무관리관이 수사 언급하면 안 된다고 말했다고 증언한 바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유 법무관리관의 증언과 진술이 엇갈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정 전 부사령관은 두 번 연속 불출석해 군사법원이 과태료를 부과했으며 그의 메모는 이 전 장관의 지시를 그대로 옮겨 적은 직접적인 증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유 법무관리관은 일부 메모 내용을 명확히 기억한다고 했고 일부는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최근 들어벌어진 일들의 비정상적인 이유를 알 수 있게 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김건희의 공개 행보가 대폭 늘어난 것과 윤석열의 기습적인 석유 브리핑입니다. 이는 국민들의 시선을 돌리기 위한 수단으로 보입니다. 김건희와 채상병 사건으로 쏠린 관심을 급하게 석유 브리핑으로 전환하려는 의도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매우 허술한 수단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심해광구 탐사에서 백사십억 배럴의 석유가 발견될 가능성을 언급하며 이를 남미 가이아나의 백십억 배럴과 비교했습니다. 하지만 가이아나의 백십억 배럴은 시추 이후 확인된 매장량이고 윤석열이 언급한 백사십억 배럴은 추정치일 뿐입니다. 경제성을 거론하려면 매장량을 기준으로 해야 하는데 이를 무시한 발언은 사실상 국민을 속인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런 허술한 발언과 함께 액트지오라는 회사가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이 회사의 분석 결과는 백사십억 배럴 매장 가능성의 근거로 제시되었으나 실제로는 부동산 매물로 나온 가정집을 본사로 두고 있었습니다. 더욱이 석유공사와 계약하기 전까지 연매출이 삼천만 원대에 불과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정부는 분석 자료를 은폐하며 백사십억 배럴 매장 가능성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부부가 어떤 명분으로 떠났든 그들의 귀국을 기다리는 것은 오직 진실의 칼날뿐입니다. 법의 심판대 앞에서 그들의 행보가 명백히 드러날 것입니다. 이번 순방은 그들의 권력과 부도덕함이 여실히 드러난 사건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검찰은 이미 수사의 칼을 빼들었고 그 칼날은 이제 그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뉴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